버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빨간 레버 버튼은 전원 버튼입니다. 레버를 오른쪽으로 돌려 전원을 ON 상태로 맞춰줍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이 버튼은 비상정지 버튼으로 버튼을 눌렀다가 돌려서 복귀시키는 방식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두 개의 하얀 버튼은 작동 버튼인데요. 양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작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가운데 검은색 레버 스위치에는 영, 일, 이, 삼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레버를 영으로 돌렸을 때에는 하얀색 전원 버튼을 눌러도 작동하지 않지만 일로 두면 작동 버튼을 누르고 있을 때만 작동합니다. 버튼에서 손을 떼면 그대로 멈춥니다. 레버를 이 번으로 두었을 때에는 두 개의 하얀 작동 버튼을 눌렀을 때 압축을 하고 작동 버튼에서 손을 떼게 되면 라운딩까지 마무리하고 종료가 됩니다. 만약 기기 안에 이물질이 끼었을 경우 레버를 삼 번으로 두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반대인 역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디바이더 라운더 본체 옆면에 있는 레버는 라운딩 혹은 둥글리기의 단계를 조절하는 레버입니다. 상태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로 영부터 사까지 라운딩 조절 단계가 있습니다. 영으로 두면 라운딩을 하지 않게 되고 일로 두었을 때에는 이에서 삼 회, 이로 두었을 때에는 삼에서 사 회, 삼으로 두었을 때에는 오에서 육 회, 그리고 사로 두었을 때에는 칠에서 십 회 정도 라운딩을 진행합니다. 레버의 조절 방법은 바깥으로 당기거나 안쪽으로 밀어서 단계별로 조절하면 됩니다. 제품의 윗면을 보면 반죽의 그람수가 적혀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돌려서 원하는 반죽의 중량을 맞춰주고 세팅 완료 후 고정 나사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예로 사십 그램으로 중량을 맞춘 경우입니다. 오십 그램으로 맞추기를 원한다면 풀어서 다시 조절하면 됩니다. 만약 중량 설정을 최대로 올리게 된다면 최대 백 그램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청소를 위해 분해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체의 정면 커버를 먼저 분리해줍니다. 커버를 분리할 때에는 조임 나사를 풀어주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뒤쪽의 커버도 똑같은 방법으로 분리해줍니다. 조임 레버는 가장 높게 맞춰준 후 T자 고정 고리를 제거하여 측면 휠의 고정 장치를 돌려 풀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 다음 본체의 노란색 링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서 빼주고 본체의 상단을 뒤쪽으로 뒤집어 돌려줍니다. 마른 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준 후 구멍이 두 개가 있는 도구를 이용하여 본체 안쪽에 고리를 찾아 도구를 걸어 장착시켜줍니다. 지렛대의 원리로 당겨 빼주면 됩니다. 마른 수건으로 틈 사이를 깨끗이 닦아준 후 원 상태로 다시 밀어 넣어줍니다. 청소를 마친 후에는 측면 레버를 다시 조여줍니다. 이후 차례대로 노란색 링을 끼워주고 커버를 장착해주면 청소가 완료됩니다.